네, 안녕하세요. 지난주에 어, 선거, 미국 선거의 불확실성이 끝나면 어, 시장이 큰 폭으로 상승할 거라는 탐리 그리고 스테파니 링크의 어, 입장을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실제로 미국 대선이 끝난 이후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필두로 그리고 러셀 이천 지수와 소형 지수, 특히 소형 지수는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고요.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도 지난주 기준으로 약 오 퍼센트 정도 상승했습니다. 다음 주, 그러니까 이번 주 이후에 어떻게 될지가 사실 또 초미의 관심사인데요. 어, 탐리의 어떤 입장, 탐리는 참고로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어, 전망을 내년에 육천칠백으로 올렸습니다. 지금보다 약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upside potential이 있는 거고요. 어, 그리고, 어, 스텝, 어, 이분 이제 Lori Calvasina는 알비씨의 아, strategist인데 이분이 원래는 소형주 전문가였어요. smallcap을 담당한 애널리스트였는데 지금은 이제, 어, 미국 주식 전반을 아우르는, 어, 전략가로 활동하고 있는데 이분이 지금 Russell 이천, 그러니까 미국 소형주 지수에 대한 견해가 어떤지 상세하게 지금 인터뷰한 내용이 있어서 가져왔고요. 이거 다 어저께 혹은 그저께 인터뷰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사-, 아, 삼, 사일 정도 지난 인터뷰인데 Ed Yardeni라는 유명한 그 애널리스트죠. 이분도, 어, 이번 주말에 아주 중대한 발표를 했는데, 어, 결국에는 트럼프 트레이드의 어떤 본격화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관세, 뭐 관세를, 어, 쌓는 거는 사실 미국 경제에, 어, 전, 전 세계 경제에는 안 좋은 일이지만 미국 경제, 결국에는 미국을 가장 중요시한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지금, 어, 어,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법인세 인하에 대한 계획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이십일 퍼센트에 달하는 미국 법인세를 십오 퍼센트로 내리려는 계획을 갖고 트럼프가 갖고 있고, 그리고 어, 최근 가장 이슈가 되는 건 사실은 애니멀 스피릿의 부활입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clears throat> 십일월 팔일에 트럼프가, 어, 일 차 임기를, 아, 일 차 당선이 됐죠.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두 번째로 당선이 됐는데, 첫 번째 이천십육 년에 당선됐을 당시의 어떤 주가와 지금을 비교하는, 그리고 그때의 정책, 어, 주가의 영향을, 영향과 지금을 비교하는 그런 어떤 그래프 그리고 분석들이 상당히 많아, 많아서 제가, 어, 주말 사이에 가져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가장, 어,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아, 아까 Ed Yardeni 교수가 한 말을 한번 보시면, 어, 여기 보시면, 어, 애니멀 스피릿이라는 말이 나오죠. 애니멀 스피릿. 그러니까 애니멀 스피릿이 지금 다시 한번 부활하고 있다. 어, 그리고 그 결과, 음, melt up, 다시 한번 시장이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 거 아니냐라는 하고, 말을 하고 있고, 이게 지금 파란색이 여기 보시면, 어, 파란색이 보시면 과거에 이천십육 년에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입니다. 여기 딱 당선, 이천십육 년 십일월 팔일 당선되기 전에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주가가 한때 하락했다가 그 이후로부터 계속해서 여기 백삼십 일 동안, 약 네 달 동안 아주 급등세를 보인 바 있고요. 지금도 마찬가지다. 이 빨간색이 지금 현재입니다. 십일월 오일에 트럼프 당선 이후에 주가 추이를 보여주는 건데 그때와 지금 판박이다 라는 말을 하고 있고요. 가장 중요하게는 Ed Yardeni가 뭐라고 하고 있냐면, 어, 이천이십오 년과 이십육 년에 미국 기업의 실적 추정치를 대폭 상향했습니다. 원래는 이천이십오 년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어, 주당 순, 주당 어, 순이익을 어, 이백칠십오 달러로 예상했는데 지금 한 오에서 육 퍼센트 상향한 이백구십 달러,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같은 경우도 삼백 달러에서 삼백이십오 달러 상향했거든요. 어, 결국에는 valuation 매력이 좀 더 부각될 수 있을 거다. 지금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피이알이 이십이 점 오 배 정도 되죠. 상당히 고평가된 거 아니냐는 그런 반론이 있지만 이렇게 어, earning revision이 올라, 올라가면서 어, 어, 위로 올라가면서 이익 상향치가, 추정치가 상향이 추정치가 상향되면서 결국에는 어, 피이알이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어, 탐리가 되게 신기한 게
You knew Trump was gonna win.
이게 뭐라고 하냐면 <clears throat> 탐리의 전망이 사실은 지금 어, 앵커 뭐라냐면 너 트럼프가 이길 거 알고 있지 않았냐라고 질문했어요. 되게 재밌죠? 그러니까
Well, the, Not many people did.
어, 지금 그렇게 전망한 사람이 별로 없는데 트럼프가 이길 거를 알고 전망한 거 아니냐, 미국 주식을 전망한 거냐고 했는데 딱히 부인을 하지 않아요. 어, 탐리가. 그만큼 어, 탐리는 저, 어, 전통적으로 강세론자이기도 하지만 그 러셀 이천 지수가 지금 <clears throat> 향후 한 일 년 동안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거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어, smallcap이 smallcap이 아웃퍼폼 할 거다. 백 퍼센트 이상 아웃퍼폼 할 거다. On a few years라고 돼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에스앤피 오백 지수 대비해서 러셀 이천이 큰 폭으로 상승할 거다고 예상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몇 달 전부터 계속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올해 말에 어, smallcap이 오십 퍼센트까지 뭐 오를 수 있다 이런 말을 했고, 비트코인도 <clears throat> 지금 여기서 좀 있으면 나오겠지만 어, 십만 달러 이상 오늘, 올해 안에 충분히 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트럼프가 이길 걸 이미 예상하고 이런 전망을 했다는 게 상당히 충격적이고 그만큼 자기 예측에 전망이 있었, 어, 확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smallcap 이 사람이 하는 말 그리고 로리 칼바시나가 하는 말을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은데, 로리 칼바시나도 결국에는 smallcap이 지난주에 많이 올랐지만 더 오를 거라고 예상을 하는 거거든요. 잠깐 들어보시면
Trades into small cap. None of them lasted. Um, it was a very buy the U S A trade. Um, and so
여기 뭐 Buy the 유에스에이 trade 하면서 뭐 smallcap 얘기를 하고 하면서 이천십육 년 얘기를 하는데, 이분이 이제 예전부터 그 당시부터 이제 smallcap 애널리스트를 오래 했기 때문에 smallcap의 history에 대해서 아주 잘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뭐라고 하냐면 이천십육 년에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러셀 이천 smallcap 지수거든요. 이천십육 년이면은 음, 좀 더 크게 한번 볼까요? 딱 이때거든요. 이때 이천십육 년 말, 아, 이때가 아니죠. 어, 죄송합니다. 아, 이천십육 년 말에 당선됐을 때 이때인데, 당선되고 smallcap 지수가 어, 거의 한 달 만에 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죠. 이 정도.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올랐고 그 이후로도 계속 올랐던 거죠. 그래서 이게 어, 불과 한, 어, 한 일에서 이 년 정도 사이에 거의 백 퍼센트 상승을 한 거예요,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탐리도 이때의 기억을 기반으로, 이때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향후 한 일, 이 년 사이에 백 퍼센트 이상, 어, 에스앤피 오백을 지수의 수익률 상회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로리 칼바시나 하는 말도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로리 칼바시나 이천십육 년에, 십육 년 말에는 animal spirit으로 올랐다고 하거든요. Animal spirit. 그러니까 animal spirit은 결국에는 원래는 경제학자 케인즈가 한 말이잖아요. Animal spirit. 동물의 어떤 본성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낙관주의 어떤 어, 어, 비합리적인 낙관주의 약간 이런 거랑도 비슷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뭔가 앞으로 이제 규제 완화라든지 그리고 법인세 인하 이런 거, 그리고 미국 우선, 미국 우선주의 이런 경제 정책을 펼치면서, 어, 미국의 경제 상당히 낙관적으로 보는 그런, 어, 분위기가 되게 조성이 되고 있다. 어, 이런 쪽으로 급격하게 실리면서, 어, 지금 육조 달러 이상의 어떤 머니, 어, 돈, 어, 어, 자금들이 미국의 어떤 사이드라인에 이렇게, 어, 남겨져 있고 투자가 되지 않고 있었는데 실제로 미국 대선의 불확실성 때문에, 어, 주가가 눌렸던 거잖아요. 지난주 이전까지는. 그 이유도, 어, 불확실성 때문에 눌려있었던 건데 그 사이드라인에 이렇게 대기하고 있던 자금이 급격하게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면서 결국에는 이렇게 주가 낙관론을 펼치는 근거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과거에 이렇게 러셀 오백, 아, 러셀, 어, 이, 어, 이천 지수의 움직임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분들의 말이 결코 뭐 허황된 말이 아닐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그래서, 어, 이천십육 년에는 애니멀 스피릿으로 올랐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는 이 로리 칼바시나가 뭐라고 하냐고 하고 있냐면 이때는 법인세, 법인세가 그때 이천십칠 년 당시에 되게 완화됐다고 해요. 그래서 아까 에드 야디니가 말했던 것처럼 법인세가 이십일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완화되면은, 어, 결국에는, 어, 미국의 그 기업들의 실적이 한 십, 어, 십 퍼센트 정도 올라갈 수 있다. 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갈 수 있다. 그러면서 주가의 어떤, 어, upside potential이 늘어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탐리, 로리 칼바시나 둘 다 결국에는 어, small cap에 대해서 긍정적인 어떤 view를 가지고 있고요. 다만 탐리가 훨씬 더 bullish하다. 어, 거의 백 퍼센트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요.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탐리는 비트코인에 대해서도 상당히 bullish하죠, 당연히. 그래서, 어, 올해 말에 충-, 충분히 여섯 자리를 볼 수 있을 거다. 지금은 칠만 구천 달러까지 갔나요? 오늘 기준으로 벌써 일억 천만 원 정도까지 갔는데, 어, 올해 말까지 십만 달러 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니까 거의 우리 하나 기준으로는 한 일억 사천 정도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요. 물론 그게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지만, 음, 지금 분위기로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애니멀 스피릿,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animal, animal spirit 때문에, 어, 대기하고 있던 자금들이 상당히 많이, 어, 어떤 주식시장이나 비트코인 가상, 가상화폐 시장으로 들어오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에드 야디니도 결국에는 하는 말은 똑같습니다. 어, tax cut과 deregulation 그리고 애니멀 스피릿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지난주 말에도 보시면은 이제 뭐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같은 경우에 나스닥은 거의 강보합이었고 에스앤피 오백도 강보합이었는데 어, Russell 이천 지수 영 점 칠사 퍼센트 올랐거든요. 그리고 어, 각 개별 주식으로 봐도 지금 뭐 마이크로소프트나 엔비디아, 애플, 아마존, 구글 다 하락했는데 메타까지 포함해서 테슬라만 뭐 테슬라도 결국에는 트럼프 관련주잖아요. 지금 거의 트럼프의 뭐 일가족이 아니냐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트럼-, 거-, 결국엔 이제 트럼프 트레이드가 상당히 본격화되면서 관련주들만, 관련주들 위주로 올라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렇게, 어, KRE, 케이알이도 지역은행인데 아까 첫 인터뷰 보시면, 어, 여기 탐리가 하는 말이 결국에는 트럼프 당선의 수혜주는 러셀, 러셀 이천 지수, 그리고 케이알이는 아까 그 지역은행이거든요. 미국의 그 중소형주, 중소형 은행주를 모아놓은 이티에프인데 이런 중소형주 그리고, 어, industrial, 뭐 Financial 이 정도, 이 정도 뽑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어, 은행주와 그 소형주, 지역은행주 상당히 좋게 보고 있는 거고요. 물론 포함, 비트코인 포함해서 비트코인까지 이렇게 트럼프 당선의 최대 수혜주를 꼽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Lori Calvasina 그리고 Ed Yardeni 교수의, 어, 실적 추정치 상향, 그리고, 어, 이거와 더불어서 탐리는 내년에 에스앤피 전망을 육천칠백으로 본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육천이니까 거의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upside potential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 특히 애니멀 스피릿의 중요, 중요성을 다시 한번 주식시장에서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이천십육 년에 어떻게 보면은 재림이라고 봐야 될까요? 이때 당시에, 어, 이렇게 급등했던 모습 다시 한번 보면서, 어, 지금의 어떤 시장이 어떻게 대응할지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또 좋은 인터뷰나 뉴스 있으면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